안녕하세요. 외과 전문의 정규성입니다. 저는 대학교 때 수어 동아리에서 활동을 했었는데요. 수어를 배우고 농인들과 관계가 깊어지면서 그분들의 어려움을 함께 느끼고 경험한 것들이 많았습니다. 오늘은 농인의 친구이자 의료인의 한 사람으로서 농인의 건강권에 관해 이야기하겠습니다. 청각장애는 청력장애, 평형기능장애 둘 다 포함하는 개념이지만 흔히 청력장애가 있는 사람을 지칭하는 말로 쓰입니다. 그리고 청각장애인의 소통 방법에 따라 크게 난청인, 구화인, 농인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난청인은 청력만으로는 말을 들어 이해하는 것이 불가능하진 않지만 어려운 사람을 뜻하고 청각장애인의 다수를 차지합니다. 구화인은 상대방의 입술 움직임을 읽어서 말을 파악하고 발성훈련을 하여 음성언어로 대화할 수 있는 사람을 뜻합니다. 마지막으로 농인은 한국 수어를 제1 언어로 사용하고 그에 기반한 농문화를 공유하는 사람을 말합니다. 농인이라는 말에는 청각장애를 단순히 청력의 결핍, 손상으로 받아들이는 것이 아니라 자신들만의 언어와 문화를 가진 구별된 집단이라는 정체성이 담겨져 있습니다. 그리고 언어, 문화적 소수자 위치에 있는 농인은 삶의 여러 영역에서 어려움에 부딪히게 되는데 그중 특히 어려움을 호소하는 분야가 바로 의료입니다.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의료 관련 정보의 부족입니다. 내가 어딘가 몸이 안 좋습니다. 그러면 병원이나 정부에서 만든 건강 관련 사이트나 각종 블로그, 유튜브를 통해서 다양한 정보를 접할 수 있습니다. 그에 반해 농인들은 이런 정보들의 접근이 제한적입니다. 수어 통역이 제공되는 건강 정보들이 극히 부족하고 글만으로는 이해가 어려운 경우가 많기 때문이죠. 그래서 내가 지금 몸에 문제가 있는지, 이 정도면 병원에 가야 하는지, 가야 한다면 어디서 어떤 진료를 받아야 하는지 알기가 어렵습니다. 두 번째, 병원 진료 시 수어 통역이 필요합니다. 고민 끝에 병원에 가기로 했습니다. 그런데 혼자 갈 수 있을까요? 어느 정도 필담이나 구화가 되는 농인이면 모르겠지만 대부분 농인은 수어 통역이 필요합니다. 하지만 통역사가 양적으로 부족해서 1인당 적게는 300명에서 많게는 700명 이상의 청각장애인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야간, 주말, 휴일 또는 응급상황 발생 시에는 통역하기가 더 어렵습니다.
농인의 병원 이용이 수어 통역 가능 여부에 따라서 제약을 받는 것이죠. 세 번째, 사생활 노출의 부담감입니다. 농인이 누군가에게 말하기 어렵거나 부끄러운 문제로 진료를 보게 된다면 어떨까요? 예를 들어 산부인과 같은 경우에는 문진 과정에서 성경험이나 유산경험 유무 등을 묻게 됩니다. 이때 농인은 어쩔 수 없이 수화통역사에게 사생활을 노출할 수밖에 없습니다. 실제로 진료 과정에서 신체 일부를 노출해야 하는 경우엔 그 심리적 부담감이 더 크다고 합니다. 그래서 산부인과 비뇨기과처럼 민감한 질환에 대한 진료를 받을 때는 성별이 같은 통역사를 선호하지만 원하는 대로 성별을 맞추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그러다 보니 사생활 노출의 부담감을 감내하고 진료를 보거나 그게 싫어서 연고지에서 먼 지역의 통역사 또는 자신을 잘 모르는 통역사에게 부탁하기도 합니다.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해서 진료가 차일피일 미뤄지는 경우도 많습니다. 네 번째, 일반적인 의사소통의 어려움입니다. 농인에게 모국어는 수어입니다. 한국어는 2차 언어, 쉽게 말해 익숙한 외국어라고 볼 수 있는데요. 특히 어린 나이에 청각장애를 앓게 되면 한국어 이해도가 낮은 경우가 많고 언어장애도 흔히 동반됩니다. 하지만 병원에서는 농인이 한국인이기 때문에 한국어를 어느 정도 할 것으로 생각해서 필담이나 입모양을 통해서 의사소통을 시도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농인에게 필담과 구화는 주된 소통 방법이 아니어서 정확한 의사 전달이 어려울 수 있습니다. 또한 수어 통역을 받는 경우도 의사소통은 쉽지가 않습니다. 농인마다 언제 어떻게 수어를 익혔느냐에 따라 수어의 능숙도와 언어에 대한 이해력이 다르기 때문인데요. 간혹 농인 중에서 수어를 잘 모르시고 대신 몸짓으로 의사표현을 하는 분들도 있는데, 이럴 때는 농통역사가 수어 통역사와 농인 사이에서 통역을 해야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때는 통역이 한 단계 더 들어간 만큼 내용 전달의 정확성도 떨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게다가 수어로 소통할 때 표정과 입모양이 아주 중요한데 요즘처럼 코로나로 인해 마스크를 착용하면 소통의 제약이 더 생길 수밖에 없습니다. 다섯 번째, 의료 수어 통역의 어려움입니다. 아무래도 의료가 전문 영역이다 보니 의료진이 말하는 내용을 바로 이해하기 어렵거나 이해하더라도 수어로 표현하기가 까다로운 경우가 많습니다. 뉴스 기사에 나왔던 실제 사례인데요. 의사가 농인 환자에게 저혈당 증상은 없었냐고 물었습니다. 혈당은 수어로 피, 달다 라고 표현하는데 이 말을 농인이 이해하지 못했고 수어 통역사는 저혈당을 풀어 설명하기 위해서 의사에게 관련 증상이 뭔지 다시 물어봐야 했습니다.
병원 통역을 전문으로 하는 통역사가 아니라면 의학 용어를 딱 들었을 때 바로 그 내용을 이해하고 농인을 이해시키긴 어렵습니다. 이런 이유로 의료 전문 수어 통역사가 현장에 정말 필요하지만 아직까지 제도적인 뒷받침이 미비하고 보수교육에서도 일반적인 수준으로만 의료 분야를 다루기 때문에 전문성 확보가 어렵습니다. 또 하나 덧붙이자면 보시는 사진에서처럼 의료진 옆에서 의료진이 말할 때 동시 통역을 하는 것이 가장 효과적인데 간혹 의료진 중 통역사가 옆에 오는 것을 꺼리거나 자신 이야기를 다 듣고 한 번에 통역하라는 부적절한 요청을 하는 일도 있습니다. 여섯 번째, 충분한 진료시간 및 통역시간이 부족합니다. 앞에서 말한 소통의 어려움 때문에 농인을 진료할 때는 충분한 진료시간, 통역시간이 필요합니다. 하지만 외래 환자가 넘쳐나는 환경에서 환자 한 명당 충분한 진료시간을 가지기는 무척이나 어렵습니다. 짧은 시간에 수어 통역사는 어려운 의학 정보를 이해하기 쉽게 통역하고 농인은 그걸 이해하고 판단해서 때로는 뭔가를 결정해야 하는 것이죠. 시간이 두세 배가 드는 게 당연합니다. 하지만 바쁜 진료 환경으로 인해 시간이 충분히 주어지지 않고 오히려 수어 통역사와 농인을 압박하는 환경이 조성되곤 합니다. 거기다 의료진마저 설명을 자세히 해주지 않고 친절하지 않은 태도를 보이면 농인은 제대로 된 진료를 받지 못하고 쫓기듯이 외래 문 밖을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실제로 이런 부정적 경험들이 농인의 의료 접근성을 떨어뜨리는 주요한 이유가 됩니다. 일곱 번째, 입원 시 검사 및 치료 과정에 대한 설명이 부족합니다. 농인도 입원해야 하는 경우가 생깁니다. 입원한다는 건 일반적으로 병이 더 중하다는 것이겠죠. 그런데 농인이 입원했을 때 필요한 만큼 수어 통역을 받을 수 있을까요? 보호자가 수어를 하는 경우는 그나마 다행이지만 보호자가 수어를 모르거나 코로나 때문에 상주가 어려운 경우는 수어 통역사가 꼭 필요합니다. 하지만 회진 때나 주요 검사 처치 전후에 통역이 필요한 경우가 너무 많은데 수어 통역사가 그때마다 시간을 맞추기가 현실적으로 어렵습니다. 제가 전공의 수련받을 때 간이식을 받으러 온 농인 환자분이 있었습니다. 외과 특성상 회진 시간의 변경이 잦다 보니 통역사와 시간을 맞추기가 어려웠고 환자분은 검사 결과나 치료 계획에 대해서 제대로 듣지를 못했습니다. 여기에 불만이 쌓이고 쌓여서 더 이상 치료 안 받고 퇴원하겠다며 소란을 피우셨고 제가 그분에게 수화로 상황을 설명해주고 퇴원을 말렸던 기억이 납니다.
또 한 번은 농인분이 제 담당 환자로 입원을 하셨는데요. 자신의 주치의가 수어를 할 수 있다는 사실에 기뻐하셨고 검사 및 치료 과정을 직접 설명해 드릴 때마다 진심으로 고마워하시던 모습이 아직도 생생합니다. 이런 경험을 할 때마다 제가 수어를 할 수 있다는 게 자랑스럽기도 했지만 한편으로는 농인분들이 필요한 만큼 수어 통역을 받지 못하는 것 같아서 마음이 무겁기도 했습니다. 여덟 번째, 농인의 특성에 대한 이해 부족과 오해입니다. 농인은 수어로 몸짓으로 의사소통을 하는데 그 모습이 청인에게는 낯설게 느껴질 수도 있고 때로는 불편함이나 오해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청인도 말이 잘 안 통하면 답답해하고 때로는 짜증도 내고 그러죠. 농인도 마찬가지입니다. 소통의 문제로 답답해하거나 불편함을 호소할 수 있는데 청인은 그런 농인을 보면서 예민하다, 까다롭다, 공격적인 것 같다 오해를 하기도 합니다. 인턴 때 중환자실에서 근무할 때였습니다. 뇌경색으로 입원한 아주머니 한 분이 팔에 억제대를 하고 있었습니다. 간호사에게 상황을 물어보니 뇌경색으로 의식을 잃었다가 좀 전에 깨어났는데 입으로 이상한 소리만 내고 팔을 계속 움직여서 손을 묶어놨다고 했습니다. 그러면서 청각장애가 있어 의사소통이 어렵다고 하더라고요. 저는 아차 싶어서 팔을 풀어드렸는데 예상대로 수어를 하셨습니다. 나 목이 너무 마르다. 물을 좀 달라. 고 이야기하셨는데 말은 못하고 유일한 의사소통 방법인 팔은 묶여져 있으니까 농인 아주머니는 얼마나 답답했을까요? 지금까지 농인이 의료 현장에서 경험할 수 있는 어려움 8가지를 이야기해 보았습니다. 이런 어려움을 해결하기 위해서 우리는 무엇을 해야 될까요? 첫째, 농인의 건강, 의료정보 접근성을 올려야 합니다. 우선 농인 스스로가 자신의 병에 대해서 알아야 합니다. 이를 위해서 정부나 병원에서 제공하는 건강정보 자료들에 수어 통역을 제공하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의료 수어 해설사전 사이트처럼 의료 관련 용어 정보들을 체계적으로 정리해서 농아인들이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둘째, 의료 수어 통역 서비스 확대 및 전문성 강화가 필요합니다. 병원에 상주하는 의료 수어 통역사가 많아질수록 농인들의 건강권은 당연히 증진되겠죠. 현재 병원 자체적으로 수어 통역사를 배치하고 있는 곳은 거의 찾아보기 어렵습니다. 다만 최근 보건복지부에서 몇몇 병원들을 장애친화 건강검진기관으로 지정해서 청각장애인들이 검진을 받을 때 수어 통역 서비스를 받을 수 있게 했습니다. 이는 정말 의미 있는 시작이라고 생각합니다.
또한 국공립 의료기관 수화통역사 의무 배치와 관련해서 현재 국회에서 논의 중으로 앞으로 관심을 가지고 지켜봐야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셋째, 농인의 건강권에 대한 사회적 관심과 지지가 필요합니다. 저는 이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앞서 말씀드린 농인들의 어려움을 다시 한번 인식하고 농인들의 건강권에 관심을 가지는 것만으로도 많은 부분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특히 의료진, 병원 관계자들은 농인, 수어통역사, 의료진 간의 원활한 의사소통을 위해서 여유롭고 편안한 진료 환경을 마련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수어통역사, 농인 가족분들, 장애인의 건강권에 관심 있는 시청자분들께서 농인의 건강권이 지켜질 수 있도록 각자의 자리에서 관심과 지지, 도움을 보내주시길 부탁드립니다. 그 일에 이 영상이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길 바라면서 제 이야기를 마치겠습니다. 끝까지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